안녕하십니까. 어, 오늘은 어, 국민의 먹거리 피자입니다. 피자. 자, 이, 이 피자의 이름 에, 고구마가 들어있고요. 치즈가 깔려 있고요. 네, 고구마 치즈 크러스트 피자. 아, 예. 상당히 맛있겠죠. 예, 아, 예. 자, 이, 이걸 갖다 그냥 나 혼자 다 먹고 싶지만, 어, 여기 앞에, 어, 둘째 딸과 딸의 친구 이렇게 둘이가 있어가지고, 예, 골고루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, 주말에는 가족과 함께 피자로 다 같이 한번 드셔보시죠. 먹겠습니다.
뭐든지 음식은 꼭꼭 씹어 먹는 걸로. 예. 그래야 소화도 잘 되고 급하게 먹지 마시고.
복숭아. 복숭아 뭐야 그거?
음, 응? 그, 그거 아니면 음, 짜먹는 거?
아, 짜먹는 거.
음, 그거? 그거 맛있는데?
너가 질린다는 거.
응?
너가 질린다는 거 계속 먹으면.
아, 그럼 나 괜찮아, 괜찮아.
아, 그래?
찌기네. <clears throat> 자, 맛있게 먹었습니다. 자, 다들, 예. 오늘 한 끼는, 어, 피자를 드시면서, 음, 엄마의 손을 좀 거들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잘 먹었습니다. 안녕.